아하! 벤틀리의 머리에서 나오는 작전은 항상 완벽하다는 말씀.
네 말을 다시 잘 정리해볼게. 그러니까 일단 미행을 하다가 약을 타먹이고 스승님을 올라타게 한 다음 두 마리를 풀어줘서 경비병들을 처리하게 한다?
진짜 완벽한 계획이지 않냐? 게다가 간단하기까지 하고. 그 야만스럽고 사납고 피해 굶주린 늑대들을 우리 대신 보내서 블랙바론의 부하들을 간단히 처리하는 거지. 그렇게만 되면 결승전에서 네가 상대해야 할 적들이 훨씬 줄어드는 거라고.
나도 저녁 내내 나름대로 궁리해봤지만 그래도 아, 이건 좀... 아니, 너무 위험한 계획 아니니?
위험하긴 뭐가. 수면 화살에다가 스컹크 향을 아주 잔뜩 묻혀놨다니까. 그거면 늑대들을 기절시키기에 충분할 거야. 아마 세상 모르고 잠들걸.
좋아, 괜찮은 것 같다. 대신 멀찌감치 떨어져서 화살을 쏴야 돼.
어, 그게 화살의 무게가 좀 나가거든. 그래서 뒤로 몰래 접근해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쏴야 효과가 있어.
가까운 거리?
나 말릴 생각하지 마라. 어서 가서 스승님께 바이노큐컴이나 씌워드려. 제가 늑대를 잠재울 테니 나머지는 스승님이 알아서 하세요.
와와라, 호자.
고맙습니다, 스승님. 이래서 스승님이 존경스러워요.
네가 해냈구나.
잘 쐈어! 좋아, 바로 그거야! 잘했어, 명사수 사냥꾼. 스컹크 향이 효과가 좋은데 거의 잡힌 것 같다. 스승님 차례예요. 자이언트 늑대가 뻗었으니까 세뇌시킬 수 있을 겁니다. 모조리 다 없애버려요! 잘하고 있어. 내일 결승전에 나올 비행사가 여럿 줄어들겠네. 이제 세 명 남았어요. 둘만 더 처리하면 끝. 이제 한 명만 더 처리하면 모든 게 끝난다. 잘했어. 내일 결승전에서 우리가 유리하게 됐어.